안녕하세요. 네일쇼쇼쇼 박경아입니다. 벌써 아, 세일즈 심리효과 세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요, 앵커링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보셨죠? 첫인상. 첫인상 뭐예요? 내가 처음에 그 친구를 만났었을 때 사 초 안에 그 친구에 대한 처음에 그 느낌, 적 느낌이 내가 머릿속에 탁 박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객에게, 어, 어떤 의사결정을 고객이 할 수 있도록 할 때 첫 번째 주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고객이 의사결정을 오늘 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줄 수 있는 첫 번째 정보에 따라서 고객은 그 의사결정이 좌지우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거 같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초두 효과. 예, 어떻게 보면은 같은 맥락의 얘기라고 보면 됩니다. 어, 하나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아침에 토스트 가게에서 토스트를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A라는 직원하고 B라는 직원이 토스트를 판매하는데 A라는 직원보다 B라는 직원이 항상 토스트를 많이 팔아요. 그래서 거기 주인이 어떻게 똑같이, 어, 똑같은 시간 동안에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이 친구가 훨씬 더 매출이 높을까? 라고서 지켜봤어요. 지켜보고 그 친구가 고객에게 어떻게 대화하는지 판매를 하는지 옆에서 쓱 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다르더라는 거예요. A라는 직원은 고객에게 고객님 에어프라이 토스트 안에, 어, 달걀 프라이를 어떻게 넣어드릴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객이 어, 네, 그냥 하나 넣어주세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직원은 어떻게 물어보냐면 고객님 에어프라이를 한 개 넣을까요? 두 개 넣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하고 햄하고 같이 넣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laughs> 달걀 프라이하고 그 다음에 아, 그 베이컨하고 같이 넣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은 이쪽에 있는 고객이 그렇게 질문했었을 때, 아, 네, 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대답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원은 달걀 프라이하고 햄, 혹은 달걀 프라이 두 개, 혹은 달걀 프라이하고 베이컨하고 매출이 두 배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고객이 이 줄에 섰든지 이 줄에 섰든지 그거는 고객이 어떻게 하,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고객은 그냥 이 줄에 섰는데 이 줄에 섰는데 그 직원이 그렇게 질문하니까 그냥 여지없이 아, 네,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대답을 한다는 거죠. 자, 뭐냐면 우리가 고객들한테 어떻게 처음에 고객이 의사결정을 할 때 질문을 하느냐가 다르다는 거예요. 고객님께 고객님 저희 이거 새로 나온 이달의 칼라예요 라고서 보여주는 것과 고객님 저희가 이번에 심사숙고해서 만든 이달의 아트입니다 라고 해서 보여주는 것과 너무 다르죠.
어, 그럼 이달의 칼라를 보는 것과 이달의 아트를 보는 것은 천지 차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달의 아트 안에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달의 칼라가 분명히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께 이런 아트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선보이는 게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 세트 메뉴를 먼저 선보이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고객님, 우리가 요거를 하게 되면 가격이 얼마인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동시에 하게 되면 가격이 얼마가 됩니다라고 하면서 요 세트 메뉴에 대해서 고객님께 안내를 드리는 거죠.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런치 타임이라든가 아니면 저녁에 주말에 주말 스페셜 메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럼 거기 세트로 막 다 묶어놨잖아요. 근데 세트로 묶어놓은 거는 단품으로 했던 것보다 조금씩 가격이 더 저렴해요. 그런데 단품으로 한 것보다는 훨씬 가격이 비싸죠. 단품 하나만 먹기보다는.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매장에 고객님이 오셨을 때 세트 메뉴를 먼저 보여드리고 칼라를 보여드리기보다는 이달의 아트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고객님께 어떻게 해요? 고객님이 오시기 전에, 고객님 오시기 전에 우리 이달의 아트를 먼저 보내드리는 거예요. 고객이 먼저 인지하고 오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우리가 이달의 행사를 먼저 보내드리는 거예요. 고객이 우리 매장에 대해서 무엇을 하고 있지? 라고서 먼저 인지할 수 있도록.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그래서 anchoring 효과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